주상전환합시오. 따봉 친구들 강령한가? 나는 게임국을 다스리는 깨우친 임금 왕군이요. 오늘은 킹콩이 키우기 대작전 아마 마지막 편이 될 것 같소. 과연 과인은 킹콩이를 어떻게 키워냈을 것인지 그 결과가 나오는 날이요. 아, 떨린다. 성적표 받는 날 같아. 제발 잘 나오길 바라오. 함께 가지.
この金額で占って死ん
가격이 또 올랐어? 근데 아줌마, 아니 할머님 왜 맨날 그 평범한 주부가 된다는 점만 칠 거면서 왜 자꾸 와요? 마음에 안 들어요! 안 볼 거라고요! 아, 근데 궁금하긴 하다. 일단 봅시다. 예술가. 예술가?
お宅の娘さんは将来舞踏家になると出たぞよ。
어? 진짜로?
本当かな。
무용수가 된다고?
お城の外の怪物って想像しただけで怖いわ。
아, 우리 성 밖으로 나갈 이유가 없어요. 예. 근데 약간 좀 아쉽긴 하다. 한 번 나갔었나요? 한 번 나가고 그것도 되게 나무꾼한테 실수해가지고 공격해가지고 그냥 끝나고 막 그랬잖아. 성 밖에 좀 탐험도 해보고 해야 좀 재밌는 걸 많이 얻을 수 있을 것 같지 않나라는 생각이 드는데 어떡하지? 그래! 하루만 보내보자. 딱 하루만 보내보면 되잖아. 가자, 딸!
誰か来るわ。
やあ、こんにちは。
어, 누구야?
こんにちは。
누구세요?
南の川には渡れる浅瀬があるらしいぜ。
안녕하세요. 뭐야? <laughs> 그게 끝이야? 아니, 안녕하세요 해놓고 남쪽 강은 건널 수 있을 정도로 얕아요. 그게 다야? 뭐야? <laughs> 어이가 없네. 어?
誰か来る。
こんな夜更けに何してんだ？
그 나쁜 사람 같은데?
こんばんは。
わしは妖精の蜜を探しとるんだが。
안녕하세요. 오, 요정의 꿀을 찾고 있다가 끝이네. 생각보다 되게 허무하네요. <laughs>
あ、誰か来るわ。
사람만 계속 만난다? 몬스터 안 만나고?
お嬢さんこんにちは。お使いかね。
어? 나빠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 뭔가 인상이 좀 무서운 아저씨 같은데.
こんにちは。
안녕하세요. 아이고, 이 눈웃음 봐. 이 눈웃음에 어떻게 이 눈웃음에 공격을 하니.
我々警備兵は城の周囲の安全確保が任務だ。
끝이야 그게? 그게 최선입니까? <laughs> 진짜.
何かいる。
뭔가 있어? 아! 멸치 콘돌 출연! 말을 걸어볼까요 한번? <laughs> 말을 걸어보았다. 어, 뭐야? 도망갔어. 에, 허접이구나. 흐접들. 몬스터 뭐 더 이상 뭐 무서워할 만한 그런 게 아니네요. 걱정 안 해도 되겠네. 어, 저 위에 뭐 있다. 저 뭐냐?
何かいる。
너 또 왔니? 안녕 콘돌. 발음 잘해야 돼요. 콘돌. 콘돌. 말을 건다.
어? 아, 말할 줄 알잖아. 아, 미안해. 나는 우리 사람 말 못하는 줄 알고 그 콘돌로로 약간 말을 걸었는데. <laughs> 여기 뭘까요? 캠프를 치겠습니까? 캠프 칠 수 있나 보네. 오케이. 뭔 소리야 이게?
あ、誰の声かしら。それになんだか素敵な香りがするわ。
아우 깜짝이야. 어우 야. 아니에요 여러분, 오해하지 마세요. 다 가려져 있어요. 웬만한 거 다 가려져 있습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ああ、楽しそう。まあ、こんにちは、お嬢さん。あなた、私たちが見えるのね。え え、こんにちは、妖精。
뭐지 얘네는?
私たちの姿は感受性の鈍い人間には見ることができないの。
요정. 아, 감수성은 우리 콩이가 월드 챔피언이지.
きっとあなたは心の豊かな女の子なんでしょう。
월드 챔피언이야.
<laughs> そんな、あ りがとう。
아, 웃는 거 봐. <laughs> 부끄러워서 웃네.
楽 しそうなお茶会ですね。私たち妖精は美味しいものが大好き。
다가회구나.
あなたは？
안 돼! 안 돼! 우리 살 빼고 있잖아. 안 돼!
私も美味しいものは大好きです。
아! 살찌는 거 아니야 이거?
素直な子は好きよ。あなたの料理の腕を上げ るおまじないをしてあげる。
요리 실력 올려준다고?
ラ、レス、リリー、ルー。
그 뜬금없는 요리 실력이 32가 올라. 와! <laughs> 135나 돼? 어마무시하네. 끝인가요? 오, 신기하구나. 어우, 야. 야, 좀 모험을 좀 많이 해볼 걸 그랬다. 모험에 되게 할 수 있는 게 많네. 위험, 몽, 용 목격. 용! 용이 있대, 용.
何かいる。
용 나오는 거 아니야? 아! 진짜네. 용이 약간 이상하게 생겼어. 좀 징그럽게 생겼어. 용 안녕? 얘 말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네.
寒い場所は苦手だな。
아, 네가 본체였어? <laughs> 자, 이제 뭐 할 게 뭐 더 이상 없는 것 같은데? 돈을 주었다?
得しちゃった。
돈도 줍고 다녀? 그지야 니가? 아, 그럴 수 있어.
誰か来 るわ。
누가 또 오고 있어?
お嬢さんこんにちは。お使いかね。
안녕하세요.
こんにちは。
반갑습니다.
女の子の一人歩きは感心できんな。
무시한다도 해보고 싶다. 지금까지 한 번도 공격당한 적이 없는데요?
誰か来るわ。
お嬢さんこんにちは。お使いかね。
아, 뭐야! 스토커야? 나 스토커가 세상에서 제일 싫어. 뭐 하는 거야? 왜 자꾸 따라오세요?
こんにちは。
城から離れるほど危険な化け物が出てくるぞ。
신경 쓰지 마세요. 아, 따라오지 마세요, 아저씨. 이상한 아저씨야.
何かいる。
또 뭐가 나와? 콘돌! 아, 배웅 나왔어. 집에 거의 다 오니까 배웅 나온 거야. 안녕!
나 들어갈게. 안녕. 야, 이게 감수성이 높으면은 그냥 뭐 몬스터들이랑 거의 뭐 그냥 친목질하다가 들어오네요. 예. 신기하네.
今年の夏は記録的な猛暑です。お嬢様、じゃあ、早速夏服に着替えていただきましょうか。
어허. 그렇지. 여름 옷으로 갈아입어.
やっぱり夏は夏服ね。
그렇지. Good. 야, 근데 얘는 10살 때 사준 옷을 지금까지 입고 있는 거야?
考えて。
17살 때까지? 이거 너무 짧은데? 너 다른 여름 옷 좀 사주면 안 됩니까? 아, 너무 아찔해. 자, 여름이니까 뭘 가야 되지? 바캉스! 바다 바캉스! 한번 가보도록 합시다. 어디 갈까?
お給料は 5割増しで払うわ。
산, 바다.
またおいで。
여름엔 바다지! 해운대 한번 가자, 딸. 가렸어. 가렸어. 야, 몸무게 줄어드네. 야, 여름 바다 몸무게 줄어들어?
お帰りなさいませ。夏の海は最高だったでしょ。
개꿀. 가자. 바다로 고! 와! 와! 미쳤네.
お帰りなさいませ。夏の海は最高だったでしょ。
와, 48kg까지 빠졌어. 아, 진작에 이렇게 할걸. 뭐야, 이게! 체력 오르고. 오야. 진작 이렇게 할걸. 아, 열받아.
旦那様、 お城 から今年度分の 報給が届いております。
봉급도 나왔고 이제 돈 타러 가야지. 우리 연금 타러 가야지. 수학제 고! 역시 돈은 예술제지. 4,000원 줬었잖아.
私、お料理コンクールに出たいわ。マルシアちゃんと約束してるし。
그림만 걸고 요리대회 나가자.
お嬢様はお料理コンクールに出たがっておられます。
어? 두 개 다 나가 그냥.
予定を変更しますか？
아! 예, 저번에 딸내미가 싫어하는데 했으니까 이번에는 딸내미 말 들어줍시다.
いよいよ国一番の料理人を決める日が 来ま した。
아, 이거 뭐 그냥 보나마나 우승입니다.
お互いに頑張りましょう ね。
아, 근데 얘도 좀 잘하던데.
の上質にかかるまでに完成させること。
우리 다가회에서 대박 하나 얻어왔잖아, 그지?
下ごしらえの 材料も持ち込み可です。
요리 엄청 올라갔다고. 135야 요리가.
では、 よーいドンをしましょう。
충분히 이기겠지 뭐. 당연히 결과 1등은 킹콩!
今年のお料理ナンバーワンはこの料理に決定。
예! 야, 이제는 1412점이야. 이거 탈이 인간이야, 탈인간. 마르시아도 1100점인데 두터운 달걀 후라이에 소프트 오믈렛. 요즘 달걀 비싸거든요. 두터운 달걀 후라이를 해가지고 이득을 봤네요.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개꿀. 발보는 이제 뭐 사라졌구나. 은퇴했네, 발본. 오케이. 그리고 부상으로 극락조의 알 이거 한번 먹어보면 안 돼?
負けちゃった。私ってお料理だけが取り柄なのに。
한 번만 먹어보자. 어? 이제 감수성을 이제 올려줄 필요가 없잖아. 한 번만 먹어보자. 딸내미가 삐지고 스트레스 받을 수 있는데 그래도 한번 해보자.
旦那様。
食べちゃうの？
딸, 네 번째야. 뭘 또 놀래. 이 말 듣는 거 네 번째잖아?
でも、普通極楽。
でもでも、かわいい卵なのに。
딸, 어차피 살려줘봤자 도망가는 애들이야. 한번 딱 눈 감고 먹어봐. 아빠가 딱 먹여주는 거 하나 먹어봐. 몸에 좋은 거래.
はいはい、少々お待ちください。
<laughs>
かわいそう。でも、おいしい。
맛있대. 약간 달걀 후라이 같은 건데 맛이 있나?
縁 起物ですし、体にいいんですよ。
오! 오! 체력 50이나! 대박인데?
鳥や動物だけじゃなく、この世のすべてのものに心があるのよ。
그래서 극락조야를 맛있게 먹었니? <laughs> 아, 내가 너무했네 말이.
絵や歌を。
예. 자, 1월이네요. 청년 무관 만나야지. 무관 이 옷 봤나? 무관 저번에 그 야한 옷을 한번 봤었던 것 같은데 이 옷 한번 입고 가볼까? 어떤 반응인지 궁금한데요. 순진한 군인 한 명 낚으려고 진짜 별짓을 다 한다.
本当に1月 し か会えないのね。
증!
また来年会ってくれるか。
내년에요? 오케이, 알겠어.
ええ、約束するわ。
고, 콜.
また1年後に会いましょう。
はい、スケジュールに組み込みます。
뭐야? 어? 2월 3일까지밖에 없어요? 뭐야 이거 왜? 설마 마지막인가? 설마 사카 이게 엔딩이라고? 그러면은 엔딩 기념으로 여행 한번 가야지.
は い、スケジュールに組み込みます。
아, 돈 너무 아깝다. 자, 우리 딸내미 진짜 제일 이쁜 옷 입고 엔딩 쳐야겠지? 딸내미와 마지막 인사라니 아빠 너무나 마음이 아파요. 딸내미가 가장 아끼는 옷 딱 입히고 엔딩 봅시다. 바캉스
はい、スケジュールに組み込みます。
가자. 돈이 없습니다.
旦那様、今日はお嬢様のお 誕生日です。
이게 뭐야! 이게 뭐냐고!
プレゼントを買いに行きましょうか。
선물! 아, 선물 살 돈도 안 남겼네 생각해보니까. 운명의 날입니다. 아, 내가 마지막에 돈을 왜 다 써가지고, 아니! 선물 살 생각을 안 했어 내가. 아, 이 멍청이! 콩이의 마지막 8년간이 꿈처럼 지나갔다. 콩이도 성인이 되었다.
お 父さん、長い間私を慈しみ育ててくださってありがとう。
이렇게 빨리 지나가.
私はお父さんの導きによってこんなに元気に成長しました。お父さんと過ごした少女時代を振り返れば、いろんなことが思い出されます。習い事に通ったのもいい思い出になりました。
良い経験をさせてくれて感謝してます。アルバイトに精を出したこともいい思い出です。私くらい熱心に同じ仕事をやっ た 女の子は いないでしょう。
내가 일을 너무 많이 시켰지. 맞아. 아, 진짜 미안해, 딸.
最後には ちょっとした専門家気分。なんだか人生に自信がつきました。
아, 그래?
これもお父さんのおかげです。
그렇게 생각해주니까 다행이다.
ともあれ私も大人になりました。自分で言うのも変だけど、私は結構個性的な女の子だと思っています。だからこれからは自 分の個性を生かせる 道に進み た いと思います。
개성인 유튜브 크리에이터가 키웠으니까 개성 있는 사람이 될 수밖에 없지. <laughs> 별짓 다 했잖아, 그지?
まあ心配しないで見守ってやってください。
그래. 야, 그 딸이 바로 성인 딱 되자마자 바로 그냥 독립을 해버리네요.
おお、君が以前描いた絵が大評判でね。今度個展を開いてみないか？
야, 이거 설마
個展ですか？
そうだ、君は絵画的才能がある。
우리가 원하던 그
本格的に画家としてデビューしてはどうかね。
화가! 예술가야!
フィルキンスさん、私やってみます。前から絵のお仕事に憧れていたんです。
うん。優れた絵画は作家が死んでも後世に残る。真にやりがいある仕事さ。
야, 우리 딸내미가 원하던 길을 갔어, 드디어. <laughs> 야, 화가 너무 귀엽다. 근데 결혼할 날 찾아왔다고?
私、幸せです。
마법사. 마법사랑 결혼했어. 으아! 우와! 자기 스스로를 물러났대. 멋있다, 필킨스. 와.
私はただ絵を描くのが好きなだけ。それがみんなに喜ばれるなんて夢みたいです。
勇者よ、あなたの父親ぶり、と見せてもらいましたよ。
어? 예. 예. 천황성신이었나?
あなたの娘は人間として立派な能力を身につけました。
예.
見事な教育ぶりでした。
아이고, 제가 뭘 아무것도 안 했는데, 뭐.
さ て、このくらいの職に就いたのは、まあいいでしょう。それぞれの道ですから。
말을 좀 기분 나쁘게 하시네요.
その後、彼女は素晴らしい働きをしたようですね。
그래요?
それにしても、無事婚礼を迎えられて、私も嬉しく思います。
그럼요. 최고의 화가인데. 아, 결혼 꼭 해야 됩니까?
良いお母さんになれれば良いのですが。
뭐 이렇게 자꾸 다만다만 거리지? 뭐가 걱정인가 지금?
さて、勇者よ。あなたの娘は良い大人になりました。
<laughs>
彼女はもともと天界の子。大人になったら呼び戻そうと思っていましたが、このまま地上で天寿を全うさせまし ょう。
어떻게 왜 데려갈라 그래? 아이가 행복한 이곳에서 지내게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あなたは良い父親でした。
좋은 아버지였습니다.
자, 그렇습니다 여러분. 프린세스 메이커 2 킹콩이 키우기 대작전 막을 이렇게 내리게 되네요. 정말 해피엔딩이죠. 정말 원하던 화가도 되고 결혼도 하고 아주 따봉입니다. 아주 따봉이에요. 우리 딸 잘 키웠어. 진짜 초반에 엄청 가출해가지고 되게 걱정 많이 했잖아요. 여러분도 되게 걱정 많이 했잖아요. 근데 잘 컸네요. 저는 약간 직접 키운 것 같이 약간 좀 마음에 듭니다. 예. 왕자는 뭐야? 왕자가 있었어? 설마 그 청년무가 왕자야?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지 마. 딸이 행복하면 된 거야. 꼭 굳이 왕자랑 결혼해야 될 필요 없다. 노래가 왜 이렇게 신나나요? <laughs> 자, 이렇게 킹콩이 키우기 대작전은 막을 내렸지만 딸내미가 또 있어요. 동생이 또 있습니다. 동생을 이번에 어떻게 키워나갈 것인지 벌써부터 고민이 많이 됩니다. 다음번 킹콩이 동생 키우기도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따봉 버튼 잊지 마시고요. 구독 버튼 눌러주시는 분들 고마워요. 그럼 과인은 다음번 킹콩이 동생 키우기 대작전에서 돌아오도록 하지. 친구들 안녕!